자, 시민 참여나 국민 참여는 2018년, 2020년 시험에 나왔으니까 간단하게 넘어가고요. 6페이지 맨 밑에 시빅테크 됐어요. AICBM 활용하는 들의 자발적인 문제 해결, 공동체, 시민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어떤 공동체를 구성해서 마치 연구소를 만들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간다. 이것을 리빙랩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죠? 시빅테크는 이제 상식의 범위에 들어오고 있죠. 그죠? 메르스 확산 지도하고 마스크 시민 지도가 대표적인 시빅테크죠. 성동구민청이 우리나라 대한민국 지식대상을 받았는데 이 성동구민청이라는 것이 바로 리빙랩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되겠습니다. 공공정책 갈등관리입니다. 2010년 이후부터는 공공정책 갈등관리가 가장 많이 나왔는데 피셔 교수입니다. ADR 회장입니다. 느리게 가는 게 빨리 가는 거다. 갈등관리는 첫 번째, 사전은 예준, 사후는 대복. 위기관리나 갈등관리 똑같다 그랬죠? 사전은 예방하고 준비하는 거. 예방은 갈등 영향 분석을 한다든지 매뉴얼을 작성한다든지 참여적 의사결정 기법을 통해서 아예 갈등을 사전에 흡수한다든지 사회 합의를 형성한다든지 훈련 같은 것도 되겠죠. 그죠? 훈련, 교육 같은 것도 뭐 사전적인 거죠. 사후적인 갈등 관리를 위해서는 신속한 대응, ADR, 치유적 회복적인 갈등 관리가 필요하다. 갈등 해소 방법에서는 upstream, 상향적인 해결로서 사회 합의 형성 방식, 이른바 참여적 의사결정 방식이 있고 밑에 양가로 3번 downstream이 있습니다. 대안적, 법원이나 재판에 대하되는 신속한 분쟁 해결이, upstream은 합의회의와 주민원이 있는데요. 요 두 개는 내용은 똑같습니다. 배심원을 선정하고 찬반 토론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유일하게 차이는 합의회의는 전국 주제, 원자력 써보시고 전국 주제 밑에다가 원자력 써보시고 대문자로 GMO라고도 써보세요. 그러니까 GMO가 여러분들 영화관에 가면 먹는 팝콘 있죠? 유전자 변형 물질을 말하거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전국적인 주제고, 주민배심원의 지역 현안은 화장장 쓰시고 쓰레기 소각장 같은 것들입니다. 그죠? 배심원을 선정해서 뭐 합의회의는 통상 한 50명 정도? 그죠? 근데 주민 배심원은 5명에서 한 10명 사이입니다. 중립적으로 배심원을 구성해서 자기들이 토론해서 합의를 도출하는 겁니다. 주민투표는 전체 주민을 대상으로 하고 불완전 정보나 선전 선동이 이끌린다. 자, 공론조사 시험에 나왔으니까 확률 표본 추출, 대표성을 갖춘 주민, 우리로 치면 500명이죠. 그죠? 원자력, 신고리 원자력 하실 때 500명. 완전정보, 수기성과 수용성이 보장된다. 우리 지난 시간 했죠. 담론의 보정 되기 위해서는 등대숙 수용이라 그랬죠. 그죠? 시나리오 워크샵은 미래의 갈등을 사전에 대한 계획을 작성해 놓고 나중에 일이 터졌을 때 그 계획에 따라서 갈등을 해결해 나가는 거죠. 그죠? 뭐 신림구동 발전 방안에서 꾸준히 지역사회 구성원들과 계획을 작성해놨는데 갑자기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갈등이 발생할 여지가 없다는 거죠. 왜요? 사전에 시민사회와 협의해서 시나리오를 작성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집행하면 되겠습니다. 규제 협의가 있습니다. 요게 A 해주시고, 규제론에서 지금 시험에 다 나왔고 안 나온 유일한 출제 주제가 바로 규제 협의입니다. 자율제정, 규칙제정, 규제 협의, 맨 끝에 있는 공동규제라고 해도 됩니다. 그죠? 예를 들면 어떤 지역에 대한 규제를 했을 때 피규제자와 규제자 사이, 규제자는 이제 정부죠. 피규제자는 뭐 주민일 수도 있고 기업일 수도 있고 전문 직종일 수도 있습니다. 규제자와 피규제 사이에 협상과 협의를 통해서 서로 이제 같이 규제한다는 거죠. 대포천 사례는 잘 아시죠? 대포천 주민들이 우리가 언제 어떻게 규제를 우리가 스스로 집행하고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는 것을 환경부하고 협의해서 문제를 해결했다. 이 정도까지 일단 기억하시면 되겠고, 대안적에서 대안 동그라미 치시고, 요 대안은 뭐에 대한 대안이다? 재판에 대한 대안지, 그죠? 협상은 당사자들끼리, 그죠? 당사자들끼리 하는 것을 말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방금 했던 것처럼 규제 협상 같은 것들이 바로 여기 해당할 수 있습니다. 제3자도 없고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장점은 신속하고 간편하죠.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실행력은 낮지만, 그래서 이제 협상은 보통 여기 상담, 조정, 중재로 가는 전 단계에서, 그죠? 서로 준비 단계에서 한 번씩 하는 거죠, 그죠? 협상을 해서 안 되면 상담, 조정, 중재를 합니다. 상담, 조정, 중재가 있습니다. 약간 상담과 조정도 다르긴 한데, 그죠? 일단은 제3자가 있다는 게 중요하고 구속력은 없습니다. 그죠? 구속력은 없다는 거. 중재는 제3자가 있고, 중재는 행정심판이죠. 환경분쟁조정위원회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중재가 되겠습니다. 그죠? 영어로 기억해야 됩니다. Mediation을 어떤 분들은 중재라고 쓰기도 하기 때문에, 자, mediation, arbitration 됐습니다. 불복이 가능하다. 그래서 구속력 옆에다가 불복 가능 밑에다가 아니면 옆에 위에다가 준재판 절차라고 쓰시고, 재판 절차. 행정심판법에 따라서 행정심판도 약간 사법적 절차를 거치죠. 비슷한 거, 그죠? 왜 그럴까요? 뭐가 있기 때문에? 구속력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반대로 상담조정 구속력 X니까 준재판 절차라든지, 준재판 절차와 같은 말이 대심구조죠. 대심구조는 X죠, 그죠? 상담과 조정은 제3자가 갈등 당사자들이 임명하는 제3자가 조정 상담을 하지만 준재판 절차와 대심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구속력이 없다. 이렇게 로마자 1번 협상, 상담, 조정 쓰고 중재 쓰지 마시고 이 세 가지를 써준 다음에 제3자의 존재 여부, 구속력의 여부 이렇게 해서 가로로 쭉 써내려갔으면 쉽게 쓸 수 있습니다. 갈등관리 원칙 주시고, 자, 여기 이제 공공갈등관리가 있는데 행정고시에도 다 나왔는데 놓은 게 두 개가 있거든요. 바로 갈등관리 원칙입니다. 입법고시에서 지금 나왔거든요. 다수결이 바람직하지 않는 이유를 쓰고 갈등관리에서 바람직한 방식을 써봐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갑시다. 공유신자 참형지. 우리 와이프가 공유를 좋아합니다. 그죠? 공유가 또 보니까 자기 그게 왜 공유인지 아버지 성씨하고 어머님 성씨를 따서 공유라 그러더라고. 좋아졌어요. 공유신자는 참형을 쳐야 된다. 참형지 됐습니다. 공유신자 참형지. 요까지가 기본 팩트 암기입니다. 다시. 그래서 규정이라고 쓰시고 근처에다가, 자, 만약에 다수결이 안 좋은 이유는 뭐 그것 자체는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잖아요. 다수의 독재나 다수의 횡포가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갈등관리 규정에는 어떻게 정의되고 있다? 공개, 공유, 신뢰 확보, 자율 해결, 참여 보장, 이익의 비교 형량, 지속 가능한 발전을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 더하기를 해서 끝에다가 공론조사를, 원자력에 공론조사를 쓰고 싶으면 수기성을 보완해야 된다라고 또는 추가해야 된다. 수기성. 그래서 1박 2일 동안 우리가 전문가 질의응답하고 그 다음에 10명씩 개조로 또 토론도 했다는 우리 조사, 신고리 공론조사도 되지만 시하호 지바력, 지속가능 발전협의회는 끝장 토론 만장일치라는 결정의 방식. 이제 그런 특별하게 의견을 제시하기 싫고 가장 단순하고 가장 암기를 많이 한 답안으로 쓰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죠? 공유신자 참형지 쓰신 다음에 시하 만장일치 방식이나 신고리 공론조사에서 수기성 방식을 보완해야 된다. 이렇게, 그죠? 그냥 이렇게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주시면 충분하게 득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안동계 갈등 유형별 갈등 해결 방식인데, 자, 이익 갈등은 주민 배심원을 하고, 환경 갈등은 규제협의, 공론조사. 공론조사는 원자력이죠, 그죠? 규제협의는 대포천이죠. 자, 그 다음에 이념 갈등은 우리 국가공론화위원회 프랑스 쓰시고, 프랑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념 갈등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랑스의 국가공론화위원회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공공정책 갈등관리 2010년 이후에 가장 많이 나왔는데, 일단은 거기 갈등관리의 원칙을 무조건 암기하시고, 알았죠? ADR의 협상 조중 정도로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공론조사는 제가 보기에는 뭐 대놓고 2020년에 나왔고 2018년에도 나왔으니까 좀 다시 놓기는 좀 힘들 것 같으니까 갈등관리 원칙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공공 서비스론입니다. A 해주시고, 이제 입시, 원래는 이제 행시에서 2010년대 정도 나왔거든요. 근데 갑자기 입법고시에서 2020년에 나왔습니다. 그죠? 코로나 시즌에 나와서 바로 의미가 명확해졌죠. 그죠? 공무원들의 헌신과 봉사입니다. 자, 신공공관리론하고 비교해서 써주시면 표 이용하면 아주 간편하고 많이 적을 수 있다 그랬죠. 항상 순서는 배경 써주고 이념 써준 다음에 뭐 정부 조직 인사 재무 써준 다음에 행정통제와 한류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관리는 그냥 정부 실패 신자유주의 됐습니다. NPS는 전통 이론에 대한 비판 플러스 NPM, 이거 2번이 너무 중요하죠. 그죠? 그래서 NPM에 대한 비판, 실패한 대리인 체제를 전제로 한다. 그 배의 주인 국민이라는 거죠. 그죠? 너희들이 실패를 해놓고 다시 스티어링을 한다는 것은 틀렸다. 전통 이론도 계층제는 시민 참여를 거부한다. 시민 참여를 전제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회 공동체 이론이나 담론 이론, 조직상 인도주의 뭐 이런 다양한 이론적 배경이 있는데 사회 자본 이론이라든지 다양한 이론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익은 대의민주 원리 하에서 정부나 고위 관료들이 결정하는 것이다. 그게 아니라 공익 결정자는 주인인 국민이다. 자, 공익은 광범위한 시민 참여와 공적 담론의 결과물이다. 부산물이라고 하지만 행정의 목적이죠. 그죠? 행정의 목적인 공익은 선험적으로 정치가들이 대의민주 원리 하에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시민 참여와 담론의 결과물이다. 공론조사를 딱 생각하시면 되겠죠. 전략적 합리성, 소통적 합리성 두 단어를 기억하시고, 여기는 경제적 합리성, 대의민주 원리 하에서 결정된다. 광범위한 담론의 결과물이다. 경제적 합리성이다. 소통적 합리성이다. 전략적 합리성이다. 고객이다. 고객 놓으면 세 개 단어 쓰라 그랬죠. 그죠? 고객, 다시 무슨 계약? 시장 계약, 구매력 관점, exit. 그러나 시민은 무슨 관점이다? 법적, 정치적인 관점에서 무슨 계약의 참여자? 사회 계약의 참여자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VE, 목소리를 제기해 주는 것이 바람직하다. Steering role이냐, 서빙이냐, public energy field. 요거는 뭐 필수 암기죠. 그죠? 서빙된 스티어링과 public energy field, 공적 담론의 공간, 배제 없는 공론조사 되겠습니다. 공론조사. 공론조사를 예를 들면서 국가 전체적인 의사결정하는 과정에서 등대속 수용이 구현돼야 된다. 그래서 조직 내외적으로 공유된 리더십을 갖는 협동적 구조다. PSM, steward, 마지막 행정환류, accountability is not simple. 복합적이고 다면적인 책임성, 그죠? 전문성 또는 법적인 거, 기술적인 거, 그리고 민주성, 투명성, 대응성 등. 이렇게 되니까 이제 NPS의 치명적인 한계가 뭡니까? 규범적이고 철학적이라는 말은 실천 대안이 부족하다, 그죠? 규범적이고 철학적이란 말은, 당위적이란 말은 실천 대안이 부족하다. 식의, 그죠? 자, NPS하고 밑에 있는 post NPM은 출제 가능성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한국에서 NPS가 왜 노면제 왜 필요한지는 무조건 써줘야 되겠고요. 한계도 아까 잠깐 언급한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됐습니다.